네. 자, 이제 마린까지 왔어요. 같이 와서 이제 압박 시작됩니다.
네. 전진 barrack이란 건 조기석 선수가 알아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일꾼이 도와줘서 때리는 게 이게 엄청나거든요, 그 화력이.
예, 나오면은 바로 죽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마린.
내려오는데 하나 빼고 뒤로 컨트롤 해주겠습니다. 조기석.
자, SCV 붙여놓고 상대 SCV 때려야죠.
네 개로 밀고.
어차피 저 마린은 SCV한테 죽어요.
한 방!
자, 그러면 여기 두 개는.
자, 여기 두 개, 세 개 됐습니다.
야!
밀려요, 밀려요, 밀려. 못
이건 거의 뭐
아, 이게 안
잡았어요.
끝장 분위기인데요, 이건 막.
잡히네요.
야,
예.
예.
박성균.
자, 이러고 그 다음에 바로 barracks 쪽으로 이 마린 세 기가 내려가거나 아하, 자,
어!
하나 잡고.
아래쪽에.
이런 엄청난 실수를!
야, 이거 하나 흘렸어요.
예. 아하, 세 기 잘 살려놨는데.
예. 또 하나 나오죠.
자, 하나. 네, 이제 마린이 생산될 겁니다.
예, 하나 나오면은 여기.
이게 cloaking까지 지금은 개발을 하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인데 이걸 모두 다 보고 있잖아요, barracks로. 근데 상대 barracks가 조기석 선수의 barracks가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예, 결국엔 저 바깥쪽에 팩토리를 지었던 것을 후회할 수밖에 없죠.
네. 게다가 갔는데 starport를 만약에 못 보면은 그것도 큰일이 될 수 있고 아카데미 차이 때문에, 그러니까 comsat 차이 때문에 똑같이 cloaking 개발이라고 할지라도 상대는 못 보고 나는 볼 수 있고 이렇게 상황이 되거든요. 그럼 멀티 차이가 납니다, 나중에는.
네. 좀 이 들어오는 게 받아쳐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지금 comsat도 없고.
네.
예.
에너지가 다 빠질 때까지 레이스 3기가 지금 터렛 못 짓게 터렛 짓는 SCV만 꾸준하게 지금은 잡아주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네, 좀 말립니다.
자, 스캔 써가지고 레이스 하나도 지금 잡았습니다.
예.
two star예요.
예,
자, 3팩에서 센터를 장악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박성균의 판단은 보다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느냐 트리플을 가져가느냐거든요.
잘라먹기 들어가네요.
네.
아래쪽에 있는 병력을 끌어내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예, 레이스가 빠졌을 때 노렸는데, 자,
발키리와 레이스 이번 싸움인데요.
아래
3개가 필요하고요.
자, 바로 cloaking.
골리앗 하나도 딜을 하고 있었고요.
발키리 3개. 네. 자, 들어가 싸우는데 병력이 남죠.
아, 제공권을 못 뺏었어요.
박성균.
병력이 남아버렸습니다. 박성균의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죠. GG.
GG.